5학년 1학기 4단원 용해와 용액, 용액의 진하기를 비교할 수 있는 도구 만들기. 학습 목표입니다. 용액의 진하기를 비교할 수 있는 방법을 생각하여 자신만의 도구를 만들 수 있으며, 진하기가 다른 설탕물의 진하기를 비교해보고 자신이 만든 도구를 수정, 보완할 수 있습니다. 먼저 용액의 진하기를 정확하게 측정할 수 있는 도구 만들기입니다. 용액의 진하기를 비교하는 도구를 만들 때 고려해야 될 점은 무엇일까요? 진한 용액에서는 뜨고 묽은 용액에서는 가라앉는 적당한 무게를 가진 도구를 만들어야 합니다. 도구가 용액 속에서 기울어지지 않고 똑바로 설 수 있도록 균형을 맞출 수 있어야 합니다. 용액의 진하기를 쉽게 비교할 수 있도록 적당한 간격으로 눈금을 그려야 합니다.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만든 진하기를 비교할 수 있는 도구를 가지고 용액의 진하기를 맞추는 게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세 개의 비커에 진하기가 서로 다른 용액을 만듭니다. 설탕을 1개, 3개, 5개를 넣고 진하기 차이가 확실히 날 수 있도록 구성합니다. 다음 진하기 부분을 가리고 용액을 섞습니다. 이후 여러분들이 만든 도구를 이용하여 어떤 비커에 각설탕이 몇 개 들어가는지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과 같은 결과가 나옵니다. 감사합니다.